청주 도심을 지나는 무심천 지류 율량천은 집중호우 때마다 범람이 우려되는 하천 중 한 곳이죠. 때문에 충북도가 이곳에 차수벽 설치 예산을 세웠는데 예산 부족 등을 이유로 준설 작업만 진행돼 논란입니다. 유소라 기자의 보도입니다.
내덕동과 율량동 경계를 가로질러 흐르는 무심천 지류 율량천입니다. 집중호우가 내릴 때마다 주민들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22년 만에 최악의 물폭탄이 쏟아진 2017년 율량천이 범람에 대피했고 지난해 7월에도 주택과 상가 침수 등 크고 작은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저희 부락은 항상 위험한 상태에 놓여 있다는 거. 비만 오면은 이 내다보면은 냇물이 불어날 적마다 부락민들이 고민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게.
내가 이 가게에서만 20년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공사가 처음부터 한 개도 잘 된 거 없어요.
무심천 하류 지점과 연결된 율량천은 사천소교까지 이어지는 제방이 내덕동 쪽보다 낮은 데다 하천 규모 대비 많은 교량들이 물 흐름을 방해해 집중호우 땐 범람 위험이 높은 하천으로 꼽힙니다. 율량사천동 일원 택지 개발과 도로 건설로 인해 물이 스며들지 않는 불투수 면적이 급격하게 증가한 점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제방도로 개설 공사가 한창인 율량천변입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많은 비가 내려 하천이 급격하게 불어날 경우 주택 침수가 우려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방하천을 관할하는 충북도는 지난해 하천유지 관리사업비로 율량천 차수벽 설치 예산 1억 7천만 원을 청주시에 교부했습니다. 하지만 이 예산은 차수벽 설치가 아닌 다음 달 착공하는 준설사업 예산으로 변경 승인됐습니다. 주민설명회에서 사업 구간과 방식을 두고 주민 의견이 하나로 모아지지 않았고 전체 사업 구간인 417m 길이의 차수벽을 설치하기에 사업비도 턱없이 부족했다는 게 청주시의 설명입니다. 일단 준설 공사를 하기로 결론은 지어졌지만 착공은 장마가 지난 다음 달에나 가능합니다. 지금이라도 추가 대책을 서둘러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특별교부금으로 청주시에 내려주는 것을 강력하게 요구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배수 펌프를 설치해야 되는데.
올해도 피해를 보는 건 아닌지 주민 불안을 덜어줄 보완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HCN 뉴스 유소라입니다.